자, 반갑습니다. 안녕. 자, 이번 시간에 풀어볼 문제는요. 선생님 세계지리 교재 11쪽에 있는 1-2단원 지리정보와 세계의 지역 구분 파트에 관한 문제 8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다음은 학생의 수행평가 보고서의 일부이다. 자, 가자료를 이용한 지리정보 분석 사례로 자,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이 자료가 지금 위성사진을 지금 활용하는 방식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원격 탐사와 관련된 지금 자료들입니다. 그래서 항공사진이나 가자료니까 이게 위성사진 혹은 위성영상, 사진 혹은 위성영상 자료를 이용하여 분석할 수 있는 것으로 적절한 것은 1번부터 5번 중에 고르면 됩니다. 자, 먼저 1번에 아프리카의 민족 분포와 성비가 인공위성에 찍히는 건 아니지. 틀렸고, 중국의 의료 수준도 위성 영상으로 찍히는 거 아니고요. 자, 3번에 아마존강 유역의 열대우림 훼손 면적. 자, 이거는 위성 영상으로 찍으면 보이죠? 맞죠? 그래서 답은 3번이고, 자, 4번, 5번도 다 직접 조사하거나 통계 자료를 찾아와야 되는 거니까, 자, 정답은 3번입니다. 자, 2번 볼게요. 자, 지리정보 수집 방식 가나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자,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거. 자, 가는 자, 실내조사에서 정리된 지리정보를 확인하고 보완하기 위해 계획된 경로를 따라 현장에 직접 방문하여 해당 지역의 지리정보를 수집하는 방식. 이걸 우리가 현지조사 혹은 야외조사라고 하죠. 현장에 직접 나가서 지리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나는 자, 지표면으로부터 반사 방출되는 에너지를 인공위성이나 항공기 등에 탑재된 센서로 감지하여 지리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이니까, 자, 우리가 가서 조사하는 게 아니고 인공위성이나 항공사진이 대신 탐사해 주는 걸 우리는 원격 탐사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원격 탐사. 자, 그럼 기역부터 볼게. 자, 가의 주요 조사 방법으로는 관찰, 실측, 면담. 이거 다 현장에 가서 우리가 직접 해야 되는 거죠. 자, 기역 맞고. 자, 니은에 자, 원격 탐사 활용 사례로 북극해 해빙의 면적이나 남극 상공의 오존층 파괴 범위 파악 등을 들 수 있다. 이거 맞는 거지. 북극해 상공에서 위성 영상을 찍고 남극 상공에서 위성 영상을 찍으면 해빙 면적이나 오존층 파괴 범위 등을 우리가 영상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디귿 볼게. 나는 가보다 지리정보 수집에 활용된 시기가 당연히 늦은 거죠. 인공위성 띄워야 되니까. 자, 그래서 디귿이 맞고요. 자, 리을에 자, 어느 여행사 관광 프로그램 속에 유럽 여행지에 대한 만족도 조사는 나가 가보다 적합하다. 만족도는 개개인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되잖아. 직접 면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격 탐사로는 파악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현지 조사해야 되니까 자, 기역, 니은, 디귿. 답은 4번입니다. 자, 3번 볼게요.
자, 다음은 세계지리 수업 장면의 일부이다. 자, 교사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한 학생을 고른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아차팔라야강 하구의 지형 변화가 나와 있고 지도가 있고 여기를 요 네모 표시된 곳을 확대해서 두 시기의 위성 사진이 지금 제시가 돼 있네요. 자, 그럼 갑부터 볼게. 자, 허리케인 통과 이후 지도 가에 표현된 지역에서 발생한 사상자 수와 피해액을 GPS 수신기로 파악할 수 있다. 자, 사상자와 피해, 그러니까 허리케인 때문에 몇 명이 죽었고 얼마나 피해가 났는지를 GPS 수신기로 판단할 수 있을까? 이건 틀린 거죠. GPS 수신기가 하는 역할은 뭡니까? 위치를 확인하는 장치지, 이거는. 그래서 GPS 수신기로 사상자 수 피해액은 알 수가 없고 단순히 위치를 확인하는 장치가 GPS 수신기죠. 자, 을을 볼게. 자, 위성사진 나를 통해 AB 시기 하구 부근의 해안 모습을 비교할 수 있어요. 하구 모양이 A, B가 다르네? 요걸 우리가 위성사진으로 판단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을이 맞고, 자, 병은 원격 탐사를 통해 위성사진 나에 나타난 AB 시기 하구 지역의 탐방객들의 시기별 만족도를 비교할 수 있어요. 자, 만족도는 직접 가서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원격 탐사의 위성 영상을 가지고 사람의 만족도까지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병이 틀렸고, 자, 정은, 자, 위성사진 나에 표현된 하구가 멕시코만 연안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지도가를 보고 파악할 수 있어요. 여기를 확대한 거고 이 지도를 보니까 여기 밑에 멕시코만이라고 써있네. 그러면 여기는 멕시코만이겠구나. 위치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을정 4번입니다. 자, 4번 문제예요. 가나 지도에 대한 옳은 설명을 자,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통계지도 관련된 문제니까 자, 어떤 통계지도인지 종류를 한번 살펴볼게. 먼저 가를 보시면 국가별 1인당 국내 총생산을 조사한 다음에 세 단계로 나눠서 해당 국가 면적에다가 지금 색깔을 칠한 지도야. 그래서 등급 혹은 단계를 구분한 후 색깔을 칠한 지도. 가와 같은 지도는 단계 구분도라고 하죠. 자, 나는 자, 국내 총생산을 국가별로 원의 크기로 나타낸 거야. 그래서 원, 막대기 등 도형으로 표현한 지도. 그래서 도형 표현도죠. 자, 그럼 기억 볼게. 자, 가 단계 구분도는 1인당 국내 총생산에 따라 국가의 면적을 왜곡해서 만든 지도. 이게 1인당 국내 총생산이 높다고 그 나라를 크게 그리고 적다고 작게 그리고 지금 이게 아니잖아. 그래서 지금 기억은 좀 틀린 거지. 자, 그래서 봐. 국가의 면적을 왜곡하여 만든 지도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외상 통계 지도라고 불러요.
가령 예를 들면, 자, 인구수를 가지고 외상 통계 지도를 그린다고 하면 그 지도에서 면적이 가장 큰 나라는 중국이 돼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큰 나라는 인도가 돼야 되는 거고요. 실제 면적은 러시아가 제일 크지만 실제 면적은 무시하고 인구 수만 가지고 면적을 따로 그리는 지도, 이런 지도를 우리가 외상 통계 지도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니은 볼게. 자, 도형 표현도는 지리 정보의 분포나 밀도를 점으로 나타내는 점묘도이다. 이거 점 찍어서 표현한 지도가 아니잖아. 그래서 니은 틀린 거고. 자, 디귿에 나에서는 국가 간 국내 총생산의 차이를 판단할 수 있죠. 왜냐하면 동그라미 크기가 크면 국내 총생산이 많고, 동그라미 크기가 작으면 국내 총생산이 적다 판단이 되니까 디귿 맞고요. 자, 리을의 가나 모두 속성 정보가 표현된다. 속성 정보는 그 나라의 특징을 나타내는 정보죠. 그래서 여기서 1인당 국내 총생산이나 국내 총생산이 그 나라의 특징을 반영하는 속성 정보니까 리을이 맞죠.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자, 11쪽에 네 문제를 같이 풀었고요. 자, 우리 12쪽에 네 문제를 마저 풀겠습니다. 자, 5번이에요. 자, 다음 글에 밑줄 친 가나 지리 정보를 지도로 표현할 때 가장 적합한 통계 지도 유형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 자, 글을 읽어보기 전에 아래쪽에 선택지를 먼저 볼게. 자, 기역에 점으로 위치를 표현한 지도잖아. 점으로 통계 수치를 나타내는 지도니까, 자, 기역은 점묘도죠. 단순한 분포를 나타나는데 우리가 쓴다 그랬고요. 자, 니은은 화살표로 나타내는 지도니까 유선도죠. 그래서 무언가의 이동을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자, 디귿은 기온을 지금 연결한 등온선으로 지금 나타낸 지도죠. 그래서 이런 지도를, 자, 같은 통계 수치를 연결한 선인 등치선으로 표현한 등치선도가 되고요. 자, 리을에, 자, 지역별로 등급을 나눈 다음에 그 등급에 맞는, 이 비율의 등급에 맞는 색깔을 칠한 지도죠. 그래서 리을은 단계 구분도. 자, 그러면 가나를 볼게. 자, 가는, 자, 인구 이동 자료래. 이동. 자, 이동은 화살표로 나타내는 거잖아. 그래서 니은과 같은 유선도로 그려야 돼요. 자, 가는 니은. 자, 그리고 나를 볼게. 행정구역별 찬성 비율이니까 여기서는 리을과 같이 찬성 비율에 따라서 등급을 나눈 다음에 그 등급에 해당되는 색깔을 이런 식으로 진하고 연하게 이렇게 칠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단계 구분도가 가장 적합하겠네. 그래서 니은, 리을 답은 4번이죠. 자, 6번 갑니다. 어느 기업은 다음 조건을 모두 고려하여 출산용품 영업지부가 입지할 대상국을 선정하려고 한다. 지도에 A, E에 적합한 국가를 고른 것은, 자, A, B, C, D, E 지금 다섯 나라 중에 자, 정답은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조건 3개에 부합, 여기 맞지 않는 지역을 하나씩 지어나가면 최종적으로 한 나라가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출생률 조건을 한번 따져볼게. 자, 여기다가 A, B, C, D, E 이렇게 써보고, 자, 출생률이 30 천분율이죠. 이거 30 천분율 이상 나타난다. 나타나야지만 입지 대상국으로 가능하니까 일단 30 미만인 친구들을, 나라들을 지어볼게. B, E 지우면 되지. 그래서 A, C, E 두 개, 세 개가 남았어. 그럼 인구 밀도는 A, C, E만 비교해보자. A, C, D만 자, 비교해보자. 그럼 인구 밀도는 33명 per 제곱킬로미터 이상인 것. 그러면 A가 지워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C, D 두 개가 남았는데 1인당 GDP가 1000만 달러 이상이어야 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요 나라 C 나라는 500 미만이니까 이 나라가 지워지고 D만 남죠. 그래서 답은 4번. 자, D가 되겠습니다. 자, 7번 갈게요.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여성 의류 판매 지점을 개설하려고 한다. 가장 적합한 국가를 지도에 A2에서 고른 것. 자, 합산 점수가 가장 높은 국가를 선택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표를 보고 각 나라별로 총점을 한번 매겨볼게. 자, 먼저 1인당 GDP 점수를 한번 쭉 써볼게요. 자, 먼저 방글라데시 1500 얼마니까 3000 미만이지. 1점. 자, 점수를 오른쪽에 쓸게. 자, 베트남 2340이니까 3000 미만이니까 1점. 인도네시아는 3000에서 5000 사이 2점. 타이는 6000이니까 5000 초과니까 지금 3점. 필리핀 3000 미만이니까 1점. 자, 점수 매겼고, 그 다음 총인구 점수 해볼게. 자, 방글라데시 요거 초과지? 맞지? 응. 자, 3점. 베트남은 두 번째니까 2점. 인도네시아 3점. 타이 1점. 필리핀 2점. 자, 여성 취업률 해봐. 40% 미만이니까 방글라데시 1점. 베트남 70% 넘었어. 3점. 인도네시아 50%니까 2점. 타이 60%니까 40에서 72점. 필리핀 49.6이니까 필리핀도 2점. 자, 그럼 총점은 다 더해보면 되지. 방글라데시 총점 5점, 베트남은 6점, 인도네시아는 7점, 타이는 6점, 필리핀은 5점. 그럼 인도네시아가 최고 점수가 나왔으니까 지도에서 인도네시아를 찾으면 답은 5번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인도네시아가 총점이 제일 높은 나라라는 건 아는데 지도에서 인도네시아가 어느 나라인지 모르면 이게 틀리는 거지. 그래서 자, A부터 나라 한번 연결해 볼게. 자, A가 방글라데시고요. 방글라데시, B가 타이, C가 베트남, 자, D가 필리핀이고요. 정답이었던 E가 인도네시아죠. 그래도 우리 남부아시아, 동남아시아의 나라들은 자, 종교 파트를 공부하면 이 나라들을 여러분들 다 알게 될 겁니다. 자, 8번 갑니다. 자, 지도는 세계 주요 문화지역 구분을 나타낸 것이다. AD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먼저 A가 라틴 아메리카 문화권이잖아. 그래서 A는 원주민과 이주민 간의 광범위한 혼혈이 이루어졌다. 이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라틴 아메리카는 최초에 원주민이 살고 있다가 유럽계 백인이 건너오지. 그런 다음에 아프리카계 흑인이 노예 무역으로 다시 건너오잖아요. 그래서 원주민과 이주민인 유럽계 백인, 아프리카계 흑인 사이에 혼혈이 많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니은에, 자, B는 서남아시아 북부 아프리카 쪽이니까 건조한 데지. 그래서 건조기후에 적응한 전통가옥이 나타난다. 자, 니은 맞고요. 자, 디귿은 남부아시아 인도와 주변 국가들이 표시되어 있으니까 힌두교 신자수가 가장 많은 게 맞지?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고요. 자, 디귿이 지금 오세아니아의, 자, 호주, 뉴질랜드 쪽인데 이 지역의 고산지대에 원주민의 고대 문명 유적이 남아있다. 자, 이건 틀린 거고요. 자, 고산지대에 원주민의 고대 문명 유적이 남아있는 곳은 라틴 아메리카 A죠. 답은 기역, 니은, 디귿 3번입니다. 자, 우리 세계지리 1-2단원 문제 8개 같이 다 풀어봤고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문제 풀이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또 현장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에 봅시다. 안녕.